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won't you come along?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셨나요? 그러면 구독을 눌러주세요. 설이네 정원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너무 사랑하는 아메리칸 블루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아메리칸 블루는 최고의 꽃인데요. 제가 최고의 가성비 갑이다 라고 뽑는다면 아메리칸 블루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메리칸 블루는요, 유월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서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꽃이 계속 피는 아이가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십이월부터는 너무 춥기 때문에 실내로 들여와야 하지만 그때까지도 꽃을 한창 피는 아이가 아메리칸 블루이지요. 그래서 아메리칸 블루는 꽃 색상도 유독 너무 예쁘고 파란 꽃을 피우는 정말 아름다운 꽃인데요. 요 아이들이 삽목도 아주 잘 됩니다. 게다가 공중뿌리 번식도 아주 잘 되지요. 어, 요 아메리칸 블루를 노지에다 심었는데요. 작년에는 볼 수 없었던 현상이 좀 보이기는 합니다. 잎들이 약간 노랗게 변하고 점들이 생기는 거는 워낙 비가 많이 내렸기 때문에 과습이 좀 있다는 것과 해가 좀 부족했다는 것, 어, 그것 때문에 발생한 것 같습니다. 요렇게 아메리칸 블루는요, 가지를 친 다음에 이렇게 화병에다 넣어 놓으시면 어, 이런 뿌리가 나는데요. 요 아이들은 정말 신기한 게 화병에 꽂아 놓으면 요 아이들은 꽃이 계속 이어서 피게 됩니다. 그것도 너무 예쁘고 아름답지만 중요한 거는 꽂아 놓아서 오 일이 지난 후에 이 아이들을 한번 빼보시면요, 뿌리가 나와 있는 걸 보시고 깜짝 놀라실 겁니다. <laughs> 그리고 아메리칸 블루는 이렇게 꽃이 피어 있잖아요. 그 주변 이렇게 하얗게 올라와 있는 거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바로 꽃대인데요. 아메리칸 블루는 이렇게 가지를 잘라서 화병에 꽂아 놓아도 꽃이 계속 피어서 예쁜 아름다운 <laughs> 모습을 계속 보여주는 아이가 아메리칸 블루이지요. 집안을 꾸밀 때도 아메리칸 블루는 꽂아 놓고 게다가 뿌리까지 나니까 일석이조라고 할 수가 <laughs> 있겠지요. 딱 오 일이 경과한 다음에 제가 이렇게 아마, 어, 빼보았더니 이렇게 뿌리가 나는 거 보이시나요? 벌써부터 이렇게 뿌리가 잘 자라난 아이들 보, 보이시지요? 다 뿌리가 안 났다? 그건 너무 당연합니다. 오 일밖에 안 났는데 어떻게 다 뿌리가 나겠어요? 게다가 이렇게 뿌리가 잘 자라난 아이들은 노지에 이렇게 비가 오는 날 노지에 심게 되면 아주 잘 자라게 되고요. 중요한 거는 토분에다가 아메리칸 블루를 심으면 정말 예쁩니다. 너무 잘 어울려요, 토분하고. 그래서 토분에 한번 심어 보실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요. 아메리칸 블루는 이렇게 뿌리가 잘 나와서 어디에 심든지 간에 잘 자라나는데요. 요 아이들은 특히나, 어, 빛을 충분히 비쳤을 때 꽃이 더 활짝 피고 색상도 더 화려하고 잎이 더 초록빛으로 더 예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아메리칸 블루입니다.
이렇게 뿌리가 잘 나는 아이들을 이곳저곳에다가 저는 심었고요. 화분에다가 심었고 또 토분에다가도 <laughs> 심었는데요. 그 아이들 이제 심은 지 얼마 안 돼서요. 토분에 자라난 아이들이 꽃이 피면 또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메리칸 블루는 어, 최고의 가성비 갑 중에 최고의 갑이지요. 그래서 이렇게 반투명한 컵에다가 그늘에다가 놔둬주시면 오 일 정도가 지나면 이렇게 뿌리가 나고요. 그리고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지나면 물을 한번 바꿔주시는데요. 한여름에 이렇게 가지치기를 하시는 경우에는 물을 더 자주 갈아 주셔야겠죠. 왜냐하면 날씨가 더울수록 물이 쉽게, 어, 변색이 되고, 어, 또 쉽게 썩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때는 좀 더 자주 갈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는 <laughs> 아메리칸 블루가 이렇게 뿌리가 또 나는 걸 제가 안 보여드릴 수가 없지요. 최고의 꽃인데 번식도 쉽고 삽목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물꽂이로 해서 한번 번식을 시켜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중요 팁이 있는데요. 반투명 컵에다가 꽂아 놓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그리고 반 그늘에 놓았을 때 뿌리가 더 잘 나오고요. 삼, 사 일에 한 번씩 물을 갈아주는 거, 그리고 모주가 튼튼해야 당연히 뿌리가 잘 나옵니다. 여기까지 설이네 정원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